이렇게 많이 하지 마. 자, 대표. 일단 이거 좀 이렇게 해서 찍어야 돼. 이렇게 좀 이제 설명을 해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아, 이거 또 이거 안 자를 수가 없지 또. 자, 한번 기대를 해 봅시다. 빠빠빠빠. 아, 이게 있었나? 아, 이게 있는데 또 나왔네. 아, 가버려. 자, 이번엔 두 번째. 빠바바바바. 이거는 없었던 것 같아. 아이고, 어. 자, 마지막 하나. 어? 이게 없었는데? 어, 레온이. 오케이. 반짝이 이거 없으면 뭔가 틀려?
안녕하세요. 호환마마의 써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OLED unboxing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아, 이거 unboxing 영상 찍는 거 <laughs> 쉽지가 않네요. 예, 좀 저에게는 어렵습니다. 네, 어떻게, 제가 잘하는 수준도 아니고 뭘 설명을 해드리기가, 그래도 그냥 제가 이거 산 거에 대해서 한번 제 느낌과 리뷰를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laughs> 물건을 뜯고 있는데요. 뜯는 것조차도 <laughs> 제가 잘 알지를 못해가지고 좀 많이 헤맸습니다. 네, 일단 제가 이거 물건을 받았을 때 닌텐도 스위치와의 느낌은, 아, 이거 베젤이 되게 얇아져가지고 화면이 굉장히 커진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느낌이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유광이 아니라 무광으로 돼가지고 손에 이렇게 좀 착착 붙는다고 그래야 되나? 느낌이 아주 고급스러워진 느낌이었습니다. 네, 이게 되게 좋았어요. 근데 지금 어쨌든 OLED를 샀었어도 모동숲을 하려면은 이거 프로그램 소프트도 하나 더 사야 되는 거잖아요. 아, 진짜. <laughs> 네, 그래서 또 하나를 장만을 했습니다. 네, 자, 제가 좀 손톱도 짧고, 네, 근데 아주 멋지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색깔이 흰색이 좀 크림색은 아닌데, 네, 그렇다고 완전 하얀색은 또 아니고, 네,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아, 작동을 해봤죠. 근데 지금 이제 제가 찍는 영상이, 아, 저거, 지금 저거, 아, 손톱 완전히 꺾어졌는데 제가 요령을 몰라가지고 꺾는 방법을, 네, 참, 예, 좋아요 해주세요. <laughs> 뜬금없죠? <laughs> 네, 지금 영상은 네, 제가 가지고 있는 두 대의 스위치를 가지고, 하나는 이제 프로고 하나는 이제 예전 모델인데 두 개로 인터넷 통신도 되지만 로컬 통신도 되잖아요. 그래서 로컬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무주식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아주 단번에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한번 도전해 보겠어. 한번 돈을 왕창 벌어가지고, 네, 섬도 한번 후타닥 후타닥 한번 만들어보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이거 생활고에 힘들어가지고, 살림이니 뭐니 하니까 그냥 너무 힘드네요. 네, 그래도 취미로 하자고 한 건데 목숨 걸고 하는 건 아니고, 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자고 하는 건데 <laughs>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할 필요는 없죠. 네. 느낌이 굉장히, 보시면 화면 자체도 틀리죠? 몇 인치가 늘어났다고는 하던데, 제가 해박한 지식이 있는 거 아니어가지고, 올바른 정확한 정보를 전해드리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저의 느낌을 제가 느끼고, 게임하는 그 플레이 순간순간을 한번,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어요. 아휴, 어설프기 그지없죠? 네, 그래도 <laughs> 재미있게 봐주셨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고, 감사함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해주신다면 진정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네, 다음에 또 언박싱 할 게 좀 있는데, 또 재밌는 영상을 가지고 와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